하나바이블 사과정 1학기 초등 공과시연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동안에는 성경에 대해 묵상하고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었다면 사과정 1학기부터는 교리, 성경의 핵심 가르침을 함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하나바이블 사과정 1학기 시작입니다. 1과 교리를 왜 배워야 할까요? 외울 말씀 보며 시작하도록 해볼게요. 함께 읽어볼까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1장 7절 말씀. 우와, 새롭게 변한 교재 속에는 궁금이의 오늘의 질문이 있어요. 교리 속에서 궁금한 것들을 함께 질문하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번엔 우리가 교리를 배운대. 교리? 생각만 해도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은데 교리를 우리가 꼭 배워야 할까? 궁금이의 오늘의 질문이었어요. 이번 학기에는 교리를 배울 거예요. 교리는 성경의 핵심 가르침을 요약한 거예요. 아주 아주 중요해요. 궁금이는 교리가 생각만 해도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다고 해요. 여러분은 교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오늘 우리는 교리가 왜 중요한지, 왜 교리를 배워야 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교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갈라디아 지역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보냈어요. 거울을 이용해서 편지를 읽고 바울이 무엇을 경고했는지 빈칸을 채워 바울의 편지를 요약해 볼 거예요. 이곳에 보면 편지가 있는데 어떻게 되어 있나요? 맞아요. 거꾸로 되어 있어요. 거울 놓는 곳에 거울을 놓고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혹시 거울이 준비되지 않은 친구들은 핸드폰 액정을 통해서도 비춰서 볼 수 있어요. 자, 거울을 준비해 주세요. 자, 거울을 준비한 다음에 말씀을 비춰볼까요? 우와, 어때요 친구들? 말씀이 거울 속에서 제대로 보이죠? 자, 우리 바울의 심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불러주셨는데 이렇게 순식간에 다른 복음을 믿다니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것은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해서 복음을 변하게 하려는 것뿐입니다. 만약 천사라도 복음을 변하게 하고 사람들을 교란한다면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친구들, 잘 읽어보았나요? 갈라디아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믿었다고 하죠? 맞아요. 다른 복음을 믿었대요. 다른 복음이 있다고 하나요? 아니요. 없다고 해요. 그런데 왜 다른 복음을 이야기할까요? 어떤 사람들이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복음을 변하게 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복음을 변하게 하고 사람들을 교란하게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저주를 받는다고 해요. 자, 그럼 우리가 거울에 비친 바울의 편지를 이곳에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빈칸을 채워 편지의 내용을 요약해 볼까요? 다른 복음은 이곳에 뭐라고 써야 할까요? 맞아요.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복음을 모모하려고 합니다. 자, 이곳에 들어갈 게 뭘까요? 맞아요, 친구들. 바로 혼란스럽게 하려고 합니다. 복음을 변하게 하고 사람들을 교란하는 자는 뭐를 받는다고 되어 있죠? 맞아요. 무서운 저주를 받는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른 복음을 믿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완성한 문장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복음을 혼란스럽게 하려고 합니다. 복음을 변하게 하고 사람들을 교란하는 자는 저주를 받습니다. 바른 복음을 믿어야 합니다. 자, 교리 비추기를 통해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볼까요? 나는 바른 복음, 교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 친구들, 나는 바른 복음, 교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자신에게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며 생각해 보길 바래요. 교리가 삶으로. 과거나 지금이나 다른 복음은 항상 우리와 가까운 곳에서 우리를 속이고 바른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해요. 다른 복음에 대한 성경의 핵심 가르침이 무엇인지 함께 연결해 볼게요. 영지주의자. 예수님은 영적인 존재야. 악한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지 않으셨어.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어디 말씀으로 찾아가 볼까요?
자, 요한복음 1장 1절과 골로새서 2장 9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입니다. 자, 영지주의자들의 말이 맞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사람의 몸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 되세요. 자, 두 번째. 예수님이 이미 우리를 죄에서 다 용서해 주셔서 회개할 필요가 없어 말하고 있는 구원파가 있어요. 이게 맞을까요, 친구들? 자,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회개는 구원을 얻은 은혜입니다. 회개를 통해 나의 죄를 알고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자, 우리가 회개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죠. 회개 가운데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시간이 필요해요. 자, 세 번째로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우리가 몰몬교라고도 불러요. 몰몬경에서도 성경과 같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과연 그럴까요? 자, 몰몬경이 과연 성경이라고 말하고 있는 게 맞을지 한번 찾아볼게요. 성경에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신구약 성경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자, 친구들, 성경이 말하는 게 정답이겠죠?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에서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자, 네 번째, 여호와의 증인이 있어요. 여호와의 증인, 왕국 회각만 참된 교회야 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글쎄요. 이게 맞을까요? 친구들, 성경 핵심 가르침은 또 뭐라고 하고 있을까요? 교회는 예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공동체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장 2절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교회는 참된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공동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이곳에 그어볼게요. 조금 낯선 글이 있네요. 아리우스주의라는 과거의 이단이었어요. 삼위일체는 틀렸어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게 맞을지 성경 핵심 가르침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계시며 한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빌립보서 2장 6절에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계시는 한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이렇게 그어서 바른 복음 핵심 가르침을 알려줄 수 있어요.
다른 복음에 교란당하지 않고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교리를 잘 배우고 결단하기로 해요. 결단문을 작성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잘 배우고 결단할지 다짐해봐요. 오늘의 날짜를 쓰고요. 서약자 이름에는 자신의 이름을 써주세요. 사인이 있는 친구들은 사인도 해주세요. 다 작성한 친구들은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나는 교리를 잘 배워서 바른 복음이 무엇인지 알고 다른 복음을 잘 분별해내겠습니다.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빈칸을 한번 적어볼까요? 땡땡은 성경의 핵심 가르침이에요. 친구들, 이 안에 들어갈 말은? 맞아요. 바로 오늘 핵심 키워드 교리예요. 그럼 함께 읽어볼까요? 교리는 성경의 핵심 가르침이에요. 교리는 딱딱하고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차근차근 잘 배워나갈 수 있어요. 교리를 배우는 것은 정말 중요해요. 교리를 잘 알아야 다른 복음을 분별하고 교란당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 여러분이 교리를 잘 배워나가길 바래요. 하나바이블 사과정 1학기 초등부 미션 카드북. 친구들, 하나바이블 이번 교리편에는 미션 카드북이 새롭게 등장했어요. 미션 카드북은 어떻게 활용하는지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것이 미션 카드예요. 하나바이블 미션 카드북을 펼치면 제일 먼저 미션 카드 체크표가 나와요. 미션 카드 체크표에는 궁금이의 이번 주 미션, 암호해독 미션, 교리 이야기, 암송 미션이 있어요. 자, 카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션 카드 활용법. 자, 친구들, 미션 카드 활용법은 제일 먼저 카드의 앞부분에 과 제목과 그리고 궁금이가 궁금해하는 질문들에 대한 이번 주 미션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교리를 왜 배워야 하는지 부모님께 이야기해 주세요. 그리고 선생님께 앞으로 교회를 잘 배우겠다고 각오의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자, 이거는 친구들이 해야 하는 미션이에요. 주일에 배웠던 말씀을 기억하며 이번 주 미션을 성공해 보세요.
자, 두 번째, 암호해독 미션이에요. 이번 과에서 배웠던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을 담은 암호문이에요. 이렇게 봐서는 완성할 수가 없겠죠. 이번 주 미션을 해결하고 난 후에 선생님께 받은 힌트를 사용해서 암호문을 해독해 볼 거예요. 선생님들께서 주는 여러 가지 힌트를 가지고 꼭 암호 미션 해독에 성공하길 바래요. 자, 세 번째. 자, 뒤로 넘겨보면 교리 이야기와 QR코드가 있어요. 이번 과에서 배운 내용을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암송 미션이 있어요. 암송 미션에는 이번 과의 외울 말씀을 암송하고 이번에 빈칸을 채워서 우리 친구들의 입으로 떠나지 않게 암송해 보는 거예요. 우리 1과를 함께 한번 해볼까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무엇하려고 교란하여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1장 7절 말씀. 친구들 1과 암송 미션을 이렇게 외운 다음에 마지막에 보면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이번 과의 핵심 문장이에요. 교리는 성경의 핵심 가르침이에요. 1과의 핵심 가르침은 교리, 성경 이런 핵심 가르침에 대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번 과의 핵심 문장을 크게 읽고 마음에 새길 수 있어요. 자, 친구들, 그렇다면 이 미션 카드를 한 장 한 장 갖고 다니다 보면 잊어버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미션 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부록에 보면 이번 주 미션은 이라고 되어 있는 이런 카드 담을 수 있는 부록지가 나와요. 이것도 만들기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쉬워요. 한번 선생님과 접어볼까요? 미션 카드 보관함 만들기예요. 자, 미션 카드 부록에서 뜯었다면 이렇게 접는 선을 따라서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것이 이렇게 하나 바이블이라는 글자가 앞쪽에 올 거예요. 자, 모두 접어주고요. 친구들, 이제부터는 풀칠만 해서 꾹꾹 붙이면 돼요. 자, 이곳에 풀칠하는 곳이라고 쓰여져 있지요. 이곳에 한번 풀칠을 야무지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또 이곳에도 자, 모두 풀칠을 했다면 이곳에 보면 이 뒤에 붙이는 곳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붙이는 곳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1번은 1번에, 2번은 2번에, 3번은 3번에. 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자, 옆으로, 또 옆으로, 또 마무리 붙이는 곳까지 꾹꾹. 자, 완성되었어요. 친구들, 그런데 이것이 이렇게 세워놓으면 금방 바람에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뒤쪽에 보면 날개를 접는 부분이 있어요. 꾹꾹, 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꾹 누르면 잘 띄어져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날개처럼 나왔죠? 이 부분이 바깥으로 되게 이렇게 세워줄 수 있어요. 자, 앞쪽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이번 주 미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뿌리, 하나 바이블이라고 적혀 있는 곳이에요. 이곳에 한과 한과 말씀 카드, 미션 카드를 쏙 넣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이번 주 미션을 모두 완성했다면 미션 카드 보관함에 자, 옮겨서 미션 카드 집에 보관해 보도록 할게요. 이 미션 카드 집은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부터 계속해서 모을 미션 카드들을 정리해서 보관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이렇게 칼선을 따라 안으로 넣어주면요, 친구들이 미션 카드 잊어버리지 않고 잘 보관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넣어보았어요. 1과 2과 3과 4과 1단원이 끝나면 2단원으로 넘어가서 또 차례대로 정리해서 보관할 수 있어요. 하나바이블 사과정 1학기 교리 마인드맵 설명이에요. 교리에서는 성경, 하나님, 사람, 예수님, 성령님에 대해 배울 거예요. 과별 주제에서는 함께 나와 있는 주제 설명과 함께 핵심 키워드들이 나와 있어요. 교리 마인드맵 뒷부분에는 1단원 성경에 대해 배우며 과별 제목과 함께 주제와 함께 이곳에는 핵심 키워드들을 붙일 수 있어요. 부록지에 있는 교리 마인드맵 빈칸 채우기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1단원 1과가 끝났으면 1과 바른 교리에 그에 맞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성경 1과 바른교리 핵심 키워드는 교리는 성경의 핵심 가르침이에요. 친구들, 이렇게 스티커를 가지고 한 과정을 마무리할 때마다 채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한 학기 동안 교리 마인드맵을 완성해 갈 수 있어요. 교리 마인드맵을 통해서 성경, 하나님, 사람, 예수님, 성령님에 대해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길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우리를 아껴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교리를 잘 배우고 스스로를 지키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앞으로 교리를 배울 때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